You're not muted. 우리 mute가 안 됐다는 거지?
어.
소리가 나가고 있다는 거야, 슈아, 그치?
그렇지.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너무 갑작스럽게 켜서.
잠깐만.
너 라이 너 리, 리허설하고 있는 거 아니야?
연습이야?
아니야. 나 라이브 라이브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이야. 응. 그냥 댓글이 안 올라오고 인터넷 잘 안 되는 건가?
인터넷 너
형 그 제일 좋은 화질로 했어? 제일 좋은 화질로 했어?
제일 좋은 화질로 했지.
아니 아니.
어, 댓글 댓글 올라.
제일 좋은 화질로 올라왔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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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응.
그거 한 단계 낮추는 게 나은데.
난 무조건 고화질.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늦게 될 수도 있어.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캐럿들. 가로 모드로 했어?
세로 모드.
세로 모드.
그러니까 가로 모드로 하면 좋았을 텐데.
왜 세로 모드도 이렇게 보니까.
그런가? 미안해.
바꿀 수 있어, 세로 모드.
그래?
구, 굳이? 세로 모드.
세로 모드로 해야 더 멤버들 아니, 멤버들이
아니 가로 모드로 해야.
그냥 세로 모드 맛이 야야야, 세로 가로 뭐 할 건데?
가, 가로 모드로 해야.
여기 가로 아니야?
어 그거 그거 저 반대 반대 보일 거야.
좌우 반전.
아 그래?
맨 밑에 아니 맨 밑에가 뒤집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못 바꿔.
이게 좌우 반전이야, 좌우 반전 이렇게.
아 그러네.
좌우고.
이거 이건 이거야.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아 처음에 시작할 때 해야 돼.
세로로 하자.
자.
저기 셀카 찍는 각도로. 어.
캐럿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
저희가 왜 모였게요?
연습을 하러
이렇게 연습하다가 킨 거 한 몇만 년 되지 않았어?
몇만 년.
몇만 년은
그렇죠. 거의 몇만 년 됐지.
솔직히 내, 솔직히 내, 내, 내 아이디어.
약간 옛날 감성 난다.
캐럿들 어, 오늘 민경이 하자 했어요. 민경 투닥투닥. 민경 예뻐.
거의 약간 이천십육 년 십육 년 감성인데 거의 약간
예쁜 생각.
어.
데뷔 초 감성.
우리 쭈니도 인사 한번 해요.
여러분 지금
저희 연습, 연습을 끝나고 지금 라이브를 켰습니다.
말로 해요.
면도 안 해서.
면도를 안 안 나와 안
면도를 안 했구나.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거기까지 안 보여.
가까이 가야 나올 걸?
일단 지금 저희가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는 연습을 했고요. 그리고
거치대 없나? 네, 아니요 손
내가 듣게 내가. 아 내가 내가 잘 들어.
잠깐만, 나 재밌는 거.
아, 내가 잘 들어. 내가
재밌는 거 뭐?
어 세워서 하자.
우리 콘서트 이름이 나왔지?
어?
나왔잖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잖아. 아 깜짝이야 나왔어.
일로 와.
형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나왔는데 또 심각한 척을 해.
아 오히려.
캐럿들 저희
저희 열심히 하, 열심히.
어 잠깐만 이거 릴스 찍는 각도인데?
어? 뒤로 가 뒤로 가. 어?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야, 야, 우리 이거 찍자. 형 이거 이거 찍자.
릴스, 릴스.
시작.
난나라 난나라 난난다 난나라 난나라 난난다 난나라 난나라
빠라바라바.
이게 뭐야?
몰라 이거?
이거 많이 뜨잖아.
모르는 척 하지 마 형. 그렇게.
내 순간에 그거 할 줄 알았어.
난, 난 요즘 이것만 난 요즘 이것만 뜨는데?
진짜 몰라.
어.
My little soda pop pop.
야 그게 야 좀 지났잖아.
My little soda pop, my little soda pop, 착착.
야 반말 한번 해.
We go up, up, up and down the line. You're not gonna be going.
볼링이요?
Gonna be, gonna be calling.
골리앗?
골리앗. Juliet.
어, 시, 신개념 각도.
너무 밝대, 너무 밝아, 너무 밝대.
맞아.
아,
에이.
아, 너무 밝대.
Too bright?
아예 여기가 약간 역, 야 빛, 조명 때문에.
모두에게 맞출 수 없어.
아, 조명 좀.
일로 와. 핸드폰 화면 밝게 낮춰.
핸드폰 화면 밝기가 아니라 조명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이렇게
어, 아니, 아니 그거 왔어.
거치대?
어, 맞다 맞다. 아, 이 감성이 좋아 지금.
그래, 그래.
아니야, 이 감성이 좋아.
지금 귀여운데?
어.
그 소다팝 하니까 유행에 뒤처져 있는.
요즘 유행 뭐예요? 요즘 유행 많이 뜨던데 근데? 계속 있는 거 아니야?
보고 싶은 챌린지 올려주세요.
빰바라 빰바라 빰빰빰 빰바라 빰.
근데 우리가 셀프로 하자 형 이거.
아! 아 진짜.
아, 미안해.
싸우지 마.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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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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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왜, 왜?
아니 모자를 벗기잖아.
왜 그래? 어? 몰카야? 나 너무 몰카를 해.
내려놔, 내려놔.
여기다 세우는 거 괜찮은 거 같은데?
응. 아이고야.
거기보다 밑에 나, 아, 이렇게 낫나?
이게 나?
그래 그래. 뭐 어디든 어디든 괜찮아.
되면. 아, 여러분 명호는 미팅하러 갔어요.
맞아. 맞아. 데리고 올게요.
저기 되게 뭐냐 회의실에서 해?
미팅하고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갈까?
저희가 좀 몇 명이 없, 없습니다.
우리 딱 오 분 쉬는 시간이었으니까.
네.
저희 지금 연습 끝났습니다.
네.
오 분 쉬는 시간이랬는데.
어?
아 그래? 진짜.
저희 오 분 쉬는 시간이니까.
아니, 나 나랑 민규 할 게 있어.
맞아.
나랑 민규 할 게 있어.
죄송해요.
곡 스포에다 곡을 아니 곡을
왜 근데 그런 거짓말을 친 거야?
진짜 할 게 있다고.
아, 할 게 있고
아, 일정이 있어.
실제로 할 게 있어.
곡을 스포해달라고 하시는데.
Gonna be gonna be calling.
아, 골, 골린 하세요?
아니 gonna be gonna be 걸린.
Gonna be gonna be calling.
일단 저희 그 스페셜 커버 무대들도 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떠내려고 하잖아 이제 드디어.
유행가 이번에 할 거예요 아마 유행가.
유행가.
아 근데 안무 진짜 유행가 안무가 진짜 너무 헷갈려.
뭐
그치, 유행가 안무 진짜 어렵지.
이번 콘서트는 좀 진짜 좀 색다를 것 같은.
네.
그렇지 않나?
이번 이번 하는 무대 중에 제일 기대되는 거?
Shake It Up?
어.
하나요?
하지 않아요?
Shake It Up
하나요?
몰라요 저도. 하, 하면 하지 않아요? 왜요 왜요 왜요?
Shake It Up.
어, 저도 몰라요. 하면은 너무 새로울 것 같아서. 네.
준영 좀 앞으로 가. 음. 너무 뒤에 있어.
아 준이 준이 사이코 진짜.
아 진짜.
오랜만에.
사이코 와 오랜만이다.
사이코.
음.
그치 오랜만이지.
지금 몇 시야?
아, 근데 라이브 케이크 좀 어색하다.
이렇게 단체로 키는 거 자체가 좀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때 썬더 마지막 활동 때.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냥 문득 키고 싶었어.
좋아 좋아. 이렇게 원래 그런 어 그런 느낌이니까.
그렇게 해야 켜.
매일 연습 끝나고 오 분씩 하든가.
그래.
그래.
응 그래.
연- 연습 있는 날 연습.
좋아.
괜찮은데?
야, 등 좀 피든가.
내가
허리가 너무 아파다.
등을 펴야 안 아픈 거 아니야?
근데 아빠들이라면 나 허리 진짜 못 펴.
아니 그렇게 구부리면 더 아프지.
누워 있어 그러면.
음.
아니야 저게 자세가 안 좋은 자세가 허리가 덜 아프긴 해.
저희가 다 몸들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아픈 사람한테는. 어.
맞아 맞아.
어.
꼿꼿이 세우는 게 더 아프긴 해.
계속 이러고 있으면 더 안 좋아지지.
허리가.
이게 이게 제일 편한 상태.
그러니까 제일 편한
맞아 맞아. 제일 편한 상태로 하는 게 맞아.
힘주고 있는 상태.
음.
근데 이러면 더 안 좋아지.
그러니까 내가 그런데 어떻게 어떤 부분이 이렇게 어, 목걸이, 목걸이
아니, 너가 더 안 좋아지는 게 내가 마음이 아픈 거지. 너가 아프고 이렇게 되면은 내가 그러면 어떡하냐.
허리 보호대 하나.
야, 둘이 냅두고 가자.
어? 모자 좀 그만 벗기라고 진짜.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민규가 끓여주는 짜파구리 먹고 싶다.
아.
그치.
와 진짜 맛있게 끓이네.
언제 해줬었나?
너는 언제 해줬었나?
어? 민규 진짜 많이- 많이-
언제 해줬었지? 날짜가 기억 안 나서 그래. 몇 월 며칠이었지? 해준 건 기억나.
엄청 자주 끓여줬어.
아 너는 날짜로
너는 그냥-
날짜로 말하는 그럼 날짜로 말하는 거지. 언제 해줬었지?
어?
말이 되지.
뭐라고?
뭐? 라면 때문에 그
야 무서워서 뭐 하고 있냐 이거 다.
야, 무서워서 말
라면 짜파구리 먹고 싶다고도 못 하는 거야?
근데 수가 이게 쓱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와서 우리 왔었잖아.
그래서 그래. 야 이게 좀 쉽지 않아.
아니,
근데 슈양이 말한 거는 명칭이 없잖아.
괜찮을
두, 두 개가 섞인
나왔어.
형
나왔어 심지어.
나오긴 했어.
아 근데 괜찮으니까 비비고도
나오긴 했어.
너그러우시겠지 대기업이니까.
좀 봐주실 거야. 어. 그리고 저희 비비고 만두랑 저희 떡볶이 컵떡볶이랑 김스낵이랑 얼마나 맛있어요.
아 근데 최근에 또 비비고에서 저희 이렇게 선물 주셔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맞아요. 주셨잖아요. 맞아요, 그 고기 만두랑 김치 만두가 어, 그거 맛있더라.
육즙 만두가 진짜 맛있어. 육즙 만두 진짜 맛있어. 김치만두. 음.
그리고 난 이번에 오늘 들어간다.
아니 그 로제 컵 떡볶이가 진짜
어, 로제 컵떡볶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아, 이거는 갑자기 얘기 나서 하는 게 아 진짜 맛있어요.
저거 저거 나 오늘 들어가서 청양만두 먹어보려고.
아 나 그거 먹어봤어. 오지 오징어 만두 뭔지 알아?
그럼 오늘 디노- 디노 들어 청량만두 만든 거 위버스 올려주 찍어서 올려주는 거야?
오징어 만두 맛있어.
청양만두?
오징어 만두 맛있어. 오징어 만두.
쿱스 형 잠깐만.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웃은 거예요?
그냥 웃은 거야.
왜 왜?
아니야 그냥 웃은 거야.
아니 뭐 살다 보면 네.
웃으면 좋지.
또 승관아, 승관아 이번 콘서트 이번 콘서트 동작 하나로 스포해줘.
네.
어 좋다.
동작 하나요?
동작 하나 스포.
좀, 좀, 좀,
근데 스포하면 우리 그거 아니야?
아 근데 뭐
아니, 뭐 이 정도까지는
아, 그래, 그래, 그래. 알겠어.
어 오늘 배운 거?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우리 소다팝 커버 다섯 명.
어? 어?
소다팝 커버 다섯 명. 죄송합니다. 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소다팝 커버 두 명.
어떡해.
죄송합니다. 형 골든 나랑 준비하다는 거 알지? 그리고, 그리고 아 어쨌든 저희가
진짜 진짜 너무 너무 여기 방 이거 신나게 하는 게 너무 너무 뒤처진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귀엽지 않아요? 그게?
나 부끄러워서 못
어쨌든 저희가
네.
찍었거든.
어쨌든 저희가 어 오늘 배운 거 한 동작 깔끔하게 제가
네 보여주세요.
어
오, 육, 칠,
하우
이거 어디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마에스트로도 들어가잖아.
아, 이거네.
어, 어.
호까지만 할게요.
아 이건가 혹시? 허따따따 뭐야?
무슨 무슨 안무죠?
그거 그거잖아.
히트.
히트.
아.
어, 히트를 하나요?
모르죠 그거는.
어,
아니 그 히트는 약간 이렇게 뜨는 거고 이건 지금 뒤로 뜨기 때문에 이게 좀 다른 느낌이 있어.
아. 뒤로 뜨면 이제 그거 마에스트로 스텝 밟아야 돼.
그치 그치.
어, 이렇게 스포를.
그거 마에스트로 이게 있어?
그거 있어. 이제나 제책 들어가.
Go!
아 이거 이거 있잖아. 아, 이게 있으니까.
아니 마에스트로 얘기하고 있잖아.
오케이.
마에스트로 본거 같은데?
마에스트로
다다닥. 아 다다닥.
아 맞아요. 다다닥 다다닥 다다닥.
아, 아니 다다닥.
다다닥 여기서 해주세요.
다다닥.
뭔데 니가?
여러분
동생, 네 동생.
어떻게 요쯤에서 슬슬 이제 다음 V LIVE 아 위버스 라이브로
야, 너는 지금 언제 쓴 사람인 거야?
My little soda pop.
야, 약속 있으면 먼저 가.
약속 없어요.
약속 있으면 먼저 가. 아, 진짜.
야, V LIVE.
너 진짜 이러면 안 돼. 어? 우리 동태눈 되면 안 돼.
야, 우리 근데 우리 약간 시인 같다.
우리, 귀엽다. 잠깐만. 다, 다 화면에 나오게 해봐.
나 안 나오고 있는데, 나 안 나오고 있어.
어.
<laughs> 나 안 나오고 있어.
그래서 얘기한 걸 수도 있어.
어.
버논아 나와봐봐.
버논 일로 와봐.
응?
내리고.
응. 귀엽다.
승관아 좀 더 줌을 잘 당겨봐봐.
더 땡겨?
아니면 야, 소다팝 포즈 한번 할까?
이 정도?
아 하지 마.
아 민규 형.
어, 뭐야 어떤 어, 갤럭시 바뀌는구나.
아 민규 형 다시 해야 되잖아.
미안, 미안해 승관.
요즘 유행하는 포즈가 뭐야?
그런 것도 있어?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몰라 물어본 거야?
아니 요즘 유행하는 포즈가 뭐 따로 있는 거야?
아니 뭐 많이 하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너 손 올려봐, 손 올려봐.
어.
이러고 있어, 손 펴봐 이거.
어.
형 그냥 우리 형 이걸로 할래? 세븐틴 짝짝 new new 이것도 N 같기도 하고.
어.
응.
저희가 구호 뭐 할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연습하다가.
오케이.
엘라 정씨 승관이 꼰대 같은 누굽니까? 엘라 정씨. 재미 재, 재미 재미교포신가요?
꼰대 같은.
Where are you from?
아 재밌네 라이브 하니까. 민규 피스, 민규 피스.
민규 피스가 뭔데?
너의 피스, 너 피스 머리 없냐 피스?
피스 붙인 거.
나는 숱이 많아서 피스는 안 붙여.
안 붙여. 그러면 없네. 죄송합니다, 없습니다.
아이 피스.
우리 이 텐션이긴 하지.
호시 형이랑 우지 형은 이걸 보고 있을까?
그러게. 아무래도 어 디에이트 왔다.
어 명호다 명호. 명호야.
어 왔어.
명호야 너도 한번 해야 돼.
어?
일로 와봐.
명호가
팔 이렇게 들어봐. 팔 이렇게 들어봐.
들어봐. 팔 들어봐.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우리 우리 포즈 이걸로 정했어. 세븐틴 캐럿 짝짝 new. 소다팝이 유행이니까.
이게 뭘?
My little soda pop.
세븐 세븐틴 캐럿 짝짝.
뉴 이렇게.
뉴.
근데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뭔데?
야, 그냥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한 명 그 챌린지 찍어.
뭐야, 얘?
야, 너 이번에 콘서트에서 명호가 중국어로
어.
음.
부끄러워.
무대 아 하고 와 이런 거 멘트 하잖아.
나
음.
그거 한번 보여줘.
아유, 저 비밀입니다.
아, 그건 비밀이에요.
완전 비밀.
이거는 안 돼요. 이거 스포는 안 돼요.
아, 그런 거 한번 하자고.
알았어.
저희가 아무래도 어 뭐 아무래도 호시 형이 공연할 때 애드립을 많이 하고 저희가 그 빈자리를 각기 다른 매력의 아우, 시끄러라.
그럼 네. 호응을 많이 하잖아요. 네.
각기 다른 매력의 그 멤버들로 잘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진짜로 병 세우기 해갖고 꼴찌 소다팝.
그래.
소다 소다 색깔이네 이거.
어때요? 이거 병세우기 꼴찌한 사람 소다팝 챌린지?
둥글게 둥글게 앉아봐.
소다팝 챌린지 찍기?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진짜로 찍기.
뭐 몰라.
자자자.
난 개인적으로 명, 명호 아니면 버논이 추천.
아니 무슨?
아니 끝나고
어디로 돌 거야? 어디로 돌 거야? 야, 여기 살짝 열어봐.
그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하자.
어디, 어디부터 할 거야?
아니면 누가 이렇게 돌리는 게 낫지 않아?
돌릴게, 돌려.
아, 돌리는 거 걸어간다고?
아니 순서 순서 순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나네.
이렇게?
뭐 말해?
저 조금 더 열어주세요.
어.
시계 시계 방향. 이거 하면 되는 거잖아.
그 그냥 그 어, 걸린 사람 그거
걸린 사람 안 된 사람 소다팝
그거 챌린지.
그러니까 나중에 찍어 올리는 거지?
어, 좀만 왼쪽.
찍어서.
난 개인적으로 부끄러워서 좀 피하고 싶어.
그 정도
한다.
지금 찍어 올리면 굉장히 늦은 거잖아.
자, 가자.
그치, 그치, 그치.
그게 웃긴 거야. 근데 캐럿들은 좋아할 거야.
일단 한 바퀴.
오케이 간다. 한 번에 간다.
약간
이거 물 너무 많이 빠져서 그래. 이거 어려워.
아니야, 할만해 근데.
아 너무 돌렸다. 이거 너무 물이 생각보다 없어.
쉽게 쉽게 되면
그래서 좀 많이 돌리면 안 돼.
아우!
예, 예. 에이 댄스.
살살 해야 돼. 살살.
에이 댄브죠.
우리 이거 그럼 깍 깔끔하게 이거 하면 다 빠지자.
응.
그리고 마지막 사람이 걸린 사람이 인사하고 끄고 찍어서 올려.
아 대박이다.
빨리 하고.
아 이게 생각보다 살살 해야 돼.
천천히.
그치, 이런
아 이거 진짜
이런 거는 너무 계산하면
이거
살살 해야 돼.
툭 하면 안 되네.
순간 두 바퀴 돌겠다 야.
택택 택도 없었어. 아 너무 살살 했다.
살살했어? 살살. 프로 뭐라 쓰 있나? 프로 배터리? 뭐라 쓴 거야?
Property, property.
와 이거 이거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슬슬 우리 감이 잡혔잖아. 자 이제 빠질 때가 됐어.
오케이. 너무 아 언제 끝나?
자.
이거 진짜
미팅 하다가 온 거예요? 끝나고 온 거예요?
난 미팅
아 이거 하자.
Yes!
형 근데 형이 그 사자보이랑 잘 어울리잖아.
아씨 너무 셌다.
전화 갑니다.
아!
여기 있어.
너무 별로였는데.
잠깐 내가 찍어줘도 돼? 들어서?
응.
아
이거 살살.
승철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보고 싶었는데 쿱다팝.
푸다팝.
잘했는데.
쭌다팝.
생각보다 더 살살해야 돼.
버다팝.
논다 논다.
아 근데 이게 살살 한다고
미끄러져 여기.
노
근데 어쨌든 된 사람이 있잖아 승관아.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된 사람이 있으니까 조금만 조용히 해줄래?
아 너무 살살했다. 너무 살살했다.
왜, 왜, 왜 진짜 이뻐 이뻐. 진짜.
감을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생각보다.
아.
이거 하루 하루 종일 하겠는데.
어? 좀 근접하긴 했는데 방금.
아, 부승관 될 거, 부승관 될 것 같아.
아야!
아야. 아야. 아, 부다.
아, 저, 저 방법이 제일 유력해.
어떤 거?
저 살살 이렇게
높게 살살. 그렇지, 이런 방법, 이런 방법. 뭐 이렇게 진심이냐는데 얘들아.
아, 이 돌도 세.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오! 도다파.
이럴 거면 그냥 찍어라.
그래. 걸린 사람 찍는 거?
영호 찍겠는데.
너무 싫어. 그 뭔가 안 봤는데
이게 내 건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누구야?
아니야, 귀여워. 유행했어.
약간 청소할 때
아, 욕, 욕, 욕하기 없어. 욕하기 없어. 안 됐는데 막 아씨 이런 거 없어.
언어 조심해야 돼. 언어 조심. 그거 하면 돼요 그냥.
어.
저 안 했어요.
네, 아니 했다는 게 아니라
욕하면 안 돼요.
어, 욕하면 안 돼요 진짜.
운명이니까.
저작권 많이 하면.
운명이에요.
운명이야.
두 명 뽑아라 그냥.
파워웨이.
아, 버논이 제일 유력한데.
이렇게, 이렇게.
제일, 제일 먼저 빠질 것 같은데 여기서는.
아, 이거 안 되네.
우린 됐잖아 근데 승관아.
아, 조용히 해줄래?
아! 야, 저렇게 뛴다고?
야, 이렇게 뛴다. 열세 오늘 세 시간 동안 이렇게 뛴 거 본 적이 없대.
제일 신나네. 아, 아 조다팝.
근데 이거 심장이 쫄깃해.
바이바이 지와와.
어, 쫄깃해.
아, 너무 셌어, 너무 셌어. 아쉬워.
근데 어쨌든 우리가 지금 정말 큰 나쁜 벌칙을 한다기보다는 뭔가 좋은 어, 영상을 남기는 거니까.
어, 이거는 캐럿들 볼 수 있는 아, 너무 세. 약간만 스냅으로만. 스냅으로. 그렇지. 아, 지금 약간 가까웠어.
살짝 스냅으로?
너무 약했어.
생각 없이 그냥 던져.
와, 나
생각 없이 해야 되네. 그렇지. 아, 너무 아까웠어.
야, 나 되게 재밌는 댓글을 봤는데 왜 너네들이 싫어, 너네들이 싫어할 것 같아서 안 할 거긴 한데 카메라로 멤버별로 모기 시점 보여달래.
어. 모기 시점이 뭐야?
음, 모기 시점.
아, 그 메이크업 할 때 했을 때 하자.
그래.
어.
나 됐다. 오.
너무 흔들려서 안 보이는데.
우리 모공을 보여달라는 거야?
아깝다.
모기가 가까이 가까이 가는 거를.
가서.
생각 없이.
카메라 흔들어서 미안해. 관다팝.
오!
아, 승관 조슈아인가요?
승관, 승관 대 슈아.
어? 벌써 다 끝났.
과연 최후의 일 위는?
잠깐만 스톱.
왜? 승관이하고 승관이 기회가 있어.
다 끝났구나. 이제 새로 시작, 새로 시작이네.
자,
생각 없이 살살.
아, 여기서 승관이가 성공하면 조슈아 조다팝? 조다팝. 아,
얼마 떨릴까?
짜릿하거든 지금 일 대 일이.
갑니다.
아. 자, 부다팝은
아! 아, 아깝다. 계속 아깝다. 침착을 침착해야 돼요.
조다팝 대 부다팝.
아, 한 바퀴만, 한 바퀴만.
아, 충분했어, 충분했어.
부다팝.
아.
야, 팬분들이 근데 남은 두 명 같이 하라는데 그냥.
일단은 일단은 가봅시다.
일단 해봐, 해봐.
지금
그 잠깐.
조다팝.
최근에 우리 최근에 쉰 한번 찍어가지고.
잠깐. 잠깐. 앞으로 일, 일곱 바퀴 돌 동안 못하면 둘이 같이 찍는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일곱 바퀴 동안 못하면 같이 찍는 거야.
네.
오케이.
자, 이제
갑시다.
방금 했는데 잠만 해가지고 한 바퀴.
부다팝. 한 바, 한 바퀴.
어! 자, 승관이 승관이 성공을 한다면 다시 무효입니다.
부다팝. 부다팝.
부담팝. 부담.
My little soda pop 뿌뿌.
아, 그거.
자, 승관이가 마무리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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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선생님 저희 갈게요 캐럿들.
아이고. 너가 어 인사해.
캐럿들, 저도 저희 나중에 또 오겠습니다.
다시 올게요.
인사해 버논이.
바이.
부다팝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잠깐만, 인, 인사, 인사 다시 해봐.
일주일 내로 일주일 내로.
왜?
아 진짜 이걸로 이렇게 삼십 분을 몇 분 했어?
오늘 메인 주제 소다팝이네.
아 이십 분.